778번입니다. 지금 4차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계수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대칭으로 이루어져 있죠, 계수들이. 그래서 얘는 상반 방정식이다 라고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냐면 x제곱으로 나눠볼 거야. 자, 그렇게 나눌 수 있는 이유는 그 x값이 0이 아니기 때문에 나눌 수 있는 겁니다. 자, 만약에 여기다 0을 집어넣어 보세요. x 대신에. 그러면 1은 0이다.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0은 근이 아니란 말이야. x는 0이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x제곱으로 나눠도 상관이 없습니다. 나눠보면 얘는 x제곱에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에 x분의 1, 그다음 플러스 x제곱분의 1. 자, 이렇게 나올 겁니다. 얘를 어떻게 하냐면 계수가 같은 것끼리 묶어서 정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에 마이너스 3으로 묶어서 x 더하기 x분의 1에 그다음 마이너스 2는 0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거고, 지금 얘를 보면 얘는 곱셈 공식 변형을 하시면 x 플러스 x분의 1에 제곱 빼기 2하고 똑같죠. 아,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할게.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 마이너스 3에 x 플러스 x분의 1에 여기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2 합쳐서 마이너스 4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럼 내가 얘네들을 한 덩어리라고 생각을 한다면 4, 1, 마이너스 2쪽 해서 인수분해가 될 겁니다. 인수분해 해보시면 x 플러스 x분의 1에 빼기 4하고 그 다음 x 플러스 x분의 1에 더하기 1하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런 상태에서 다시 x를 곱해줄 겁니다. 자, x를 곱하지 마시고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이어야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우리는 실근 알파를 봐야 돼. 자, 얘를 첫 번째, 얘를 두 번째라고 해볼게. 만약에 첫 번째 경우는 x를 곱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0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럼 얘는 판별식을 해보면 4분의 1을 하면 2는 4 빼기 1이니까 0보다 크죠. 그러니까 실근을 가질 거란 말이야. 이해 가십니까? 그러니까 이 한 실근을 알파라고 했을 때 내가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1을 구하는 게 목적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알파를 집어넣으면 성립하거든. 알파 집어넣어보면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1 빼기 4가 0이 된다라는 뜻이니까 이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1이 4가 된다라는 얘기죠, 그냥. 그쵸? 근데 혹시나 해서 얘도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놈도. 여기다가 x를 또 곱해보면 x제곱, 그 다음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얘는 허근을 갖죠? 그쵸? 그러니까 얘는 볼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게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1인데 그 값이 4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이 4가 되는 겁니다.
779번입니다. 3차 방정식 요놈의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자. 그리고 얘네들을 세 근으로 하는 3차 방정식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랬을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구하는 것이 목적이야. 자, 일단 요놈의 세 근이 알파, 베타, 감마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라는 것은 마이너스 a고, 그 다음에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이 값은 b고, 알파, 베타, 감마라는 것이 마이너스 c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죠. 자, 그리고 얘네들을 세 근으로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근과 계수 관계도 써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세 놈들의 합, 세 근의 합, 알파, 베타분의 1, 베타, 감마분의 1, 그 다음 감마, 알파분의 1 해보시면 통분을 하면 알파, 베타, 감마로 통분이 될 거고 위에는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되겠죠. 이 값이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2가 될 겁니다. 그런데 내가 알파, 베타, 감마 마이너스 c라는 거 알잖아. 그 다음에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마이너스 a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없애버리고 a라는 것이 2c가 되는구나 라는 거 나옵니다. 그쵸? 그 다음 이번에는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거 이렇게. 그러면 알파 베타 제곱의 감마 분의 1, 그 다음 베타 감마 제곱의 알파 분의 1, 그 다음에 감마 알파 제곱 베타 분의 1. 자, 이렇게 나오겠죠? 얘는 내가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감마 제곱으로 통분을 해볼게. 그럼 여기에는 지금 알파 감마가 올라가야 되고 여기는 베타 알파가 올라가야 되고 여기는 알파, 감마 베타가 올라가야 되겠죠? 그래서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밑에 있는 놈은 사실 알파 베타 감마 전체 제곱이니까 요 놈의 전체 제곱입니다. 그래서 C 제곱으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것은 그냥 B죠. 자, 이 값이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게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3이죠. 그래서 B는 3C제곱 얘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세 개 모두 곱한 거 알파, 베타, 감마의 전체의 제곱이 되겠죠. 이 세 개를 모두 곱하면 이렇게 곱해보면 알파도 두 개, 베타도 두 개, 감마도 두 개가 나오니까 이놈분의 1이 될 거고 얘는 C제곱분의 1이 되겠죠. 알파, 베타, 감마가 마이너스 C니까 자, 이 값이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누가 나와야 돼? 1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C제곱은 1이 나올 겁니다. C제곱 1이고 그 다음 여기다 집어넣어 보면 b는 3이 되겠죠. 그러니까 b제곱은 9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서는 c가 뭐 플러스 마이너스일 수 있어. 얘를 그냥 제곱해 볼게. 난 어차피 a제곱을 알아야 되니까 얘가 4c제곱이죠. 근데 c제곱이 1이잖아. 그러니까 a제곱은 얼마? A제곱은 4가 되겠죠. 그러면 나는 이제 a제곱, b제곱, c제곱 모두 구했습니다. 그놈들의 합을 구하는 것이 목적이야. 다 더해보면 14가 정답이 되겠죠. 780번입니다. 자, 3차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선미는 AB를 잘못 봤어. AB를 잘못 봤으니까 얘하고 얘는 제대로 본 상태입니다. 그랬을 때 이런 세 근을 얻었습니다. 그러면 3차 항하고 상수항을 제대로 봤기 때문에 세 근의 곱은 제대로 된 거죠. 세 근의 곱이 뭐니? 마이너스 C입니다. 그리고 실제 세 개를 곱해보면 얘는 0이죠. 아, 그래서 C값은 그냥 0이라는 거 우리 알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경례라는 친구는 BC를 잘못 봤습니다. 그러니까 얘하고 얘는 제대로 본 거야. 그러니까 세 근의 곱은 제대로 됐다라고 볼 수 있단 말이야. 세 근의 곱이 마이너스 A죠. 그리고 이렇게 세 개를 더해보면 일단 이렇게 더하면 2고 얘랑 더하면 또 0이죠. 아, 너도 0이네. 그러면 A 값이 0이라는 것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승균이란 친구는 AC를 잘못 봤습니다. AC를 잘못 봤으니까 얘하고 얘는 제대로 본 거야. 그러니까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것은 제대로 됐단 말이야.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게 B인데 이렇게 곱하면 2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4죠. 그래서 너 없어질 거고 B값은 마이너스 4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3차 방정식이 완성이 된 겁니다. X세제곱에 A는 0이고 B에다가 마이너스 4 집어넣고 C도 0이죠. 자, 이렇게 된 거야. 요 놈이 이렇게 된 겁니다. 요 놈의 세 근의 합을 구하래. 자, 여기는 x제곱의 계수가 없잖아. 근과 계수 관계 하시면 세 근의 합은 0이 되겠죠. 자, 물론 그냥 인수분해 하셔도 됩니다. X로 묶어보면 자, 이렇게 나올 거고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2를 근으로 갖고 0을 또 근으로 갖는 거죠. 그래서 다 더해보면 어쨌든 그 세 근의 합은 0이 나온다라는 거 아시겠죠? 781번입니다. X에 대한 3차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 얘가 서로 다른 세 정수의 근을 갖는다. 그리고 여기서 AB도 정수네. 그런데 A하고 B가 절대값이 둘 다 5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런 AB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는 건데, 자, 일단 얘가 인수분해가 되는지 좀 확인을 해볼게. 일단 A로 묶고 B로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A로 묶어봤더니 얘는 x세제곱 플러스 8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2bx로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2bx로 묶으면 x 플러스 2가 되죠.
자, 이 안에 x 플러스 2가 보이죠? 8이라는 것이 2의 세제곱이니까. 그럼 얘는 한 번만 더 적을게. X 플러스 2의 인수분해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2bx에 x 플러스 2고. 자, 그러면 x 플러스 2가 공통으로 묶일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 놈들 적어볼게. Ax 제곱이 있을 거고, 자, 마이너스 2ax가 있고, 자, 여기 2bx가 있죠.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2a 마이너스 2b의 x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상수항이 플러스 4a도 있죠. 자, 이렇게 곱하시면 4a니까 이 값이 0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일단 누구를 근으로 갖고 있는 거야? 마이너스 2를 근으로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너는 절대로 누구는 근으로 가지면 안 돼. 마이너스 2는 근으로 가지면 안 되는 거죠. 서로 다른 세실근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을 때는 0이 되면 안 됩니다. 실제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 볼게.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 보시면 4a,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집어넣었으니까 플러스 2에 2a 마이너스 2b, 그 다음 플러스 4a, 너는 0이 되면 안 된다. 그러니까 12a 마이너스 4b, 너가 0이 되면 안 된다. 그러면 4로 약분하시면, 자, b는 절대로 3a가 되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정수근 두 개를 가질 거란 말이야. 그 정수근 두 개를 알파, 베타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두 근의 합은 뭐가 되는 거야? 자, 두 근의 합은 a분의 2a-2b가 되는 거죠. 그 다음 두 근의 곱은 뭐가 되죠? a분의 4a니까 너가 그냥 4라는 얘기죠. 자, 알파, 베타가 정수기 때문에 얘가 될 수 있는 게 몇 개 없습니다. 그쵸? 예를 들어서 1하고 4, 2하고 2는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겠죠. 서로 다른 세실근이니까 알파하고 베타도 달라야 돼. 그러니까 2, 2는 안 될 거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자, 이런 거밖에 없겠죠. 자, 1하고 4가 바뀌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이 값이 1, 4가 바뀌어도, 자리가 바뀌어도 똑같이 5로 나오는 거죠. 그쵸? 우리는 여기서 A, B 값이 중요하기 때문에 얘네들의 순서 바꾸는 건 의미가 없어. 그래서 첫 번째, 이 A분의 2A-2B라는 값이 알파 더하기 베타 둘이 더해보면 5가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케이스가 있을 수 있고, 두 번째, A분의 2A-2B가 얘네들의 합 마이너스 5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1로 넘겨주면 5A고 넘기면 마이너스 2B가 3A가 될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케이스는 넘기면 마이너스 5A고 넘기시면 마이너스 7A고, 얘는 2B가 7a가 나올 거야. 그래서 얘네들의 순서쌍의 개수를 좀 따져봅시다. 지금 a의 범위가 절대값이 50보다 작거나 같단 말이야. 얘는 이 오른쪽에 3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3을 갖고 있어야 돼. 즉 b가 3의 배수입니다. 그리고 얘는 왼쪽에 2가 있기 때문에 a라는 것은 2의 배수야. 그래서 나는 b를 결정을 할 겁니다. 자, b가 될 수 있는 게 좀 내리겠습니다. B가 0일 수 있죠. 그러면 a도 0이 될 겁니다. 그 다음 b가 3의 배수여야 돼. 3이면 a는 얼마? 마이너스 2가 되면 되죠. B가 6이면 a는 마이너스 4가 됩니다. 그러니까 쭉쭉쭉 해서 b는 3의 배수기 때문에, 그런데 절대값은 50보다 작아야 돼. 그러니까 b가 어디까지 가겠어? 48까지 가겠죠. 이 위로도 어디까지 가겠니? 마이너스 48까지 가겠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b가 나오면 자동으로 a가 나올 거야. 그럼 이 b의 개수는 어떻게 셀 거냐면, 자, 3의 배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48, 마이너스 45, 쭉쭉쭉 0, 45, 쭉쭉쭉 45, 48까지잖아. 얘는 사실 3 곱하기 마이너스 16입니다. 3 곱하기 마이너스 15고 3 곱하기 0이고, 그래서 3 곱하기 15, 3 곱하기 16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즉 마이너스 16부터 16까지의 정수의 개수를 따지시면 되겠죠. 이해 가십니까? 마이너스 16부터 16까지의 정수의 개수 따지시면 된단 말이야. 즉 여기에서 얘를 뺀 다음에 1을 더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31개가 나옵니다. 이해 가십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도 한번 볼게. 두 번째도. 자, 얘는 B는 7의 배수여야 돼. A는 2의 배수입니다. 그러니까 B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게 더 계산하기가 쉬울 거란 말이야. 자, 0이면 당연히 0이죠. A도. B가 7이면 얘는 2입니다. 얘가 14면 얘는 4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7씩 커지고 여기는 2씩 커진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럼 어디까지 가능하겠니? B가 절대값이 50보다 작으니까 49까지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이쪽 거꾸로도 마이너스 49까지 가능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얘는 7 곱하기 마이너스 7이잖아. 그래서 어디까지? 7 곱하기 7까지를 보는 거죠. 그러니까 정수의 개수는 마이너스 7부터 7까지의 개수를 따지시면 된다고. 7에서 마이너스 7을 뺀 다음에 1을 더해. 그래서 15개가 나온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린 총 개수는 얘네들을 더해가지고 46개가 나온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정답 46개입니다.
782번입니다. 어느 지방자치단체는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모양으로 두 개의 상업용 지구와 한 개의 주거용 지구를 개발하고 각 지구의 둘레를 따라 도로를 건설을 했습니다. 자, 얘는 전부 정사각형 모양이기 때문에 너를 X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너도 X야. 그리고 너를 Y라고 한다면 너도 Y가 되는 거죠. 자, 두 개의 상업용 지구의 넓이가 같기 때문에 너도 그냥 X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두 개의 상업용 지구와 한 개의 주거용 지구의 넓이의 합은 150입니다. 자, 상업용 지구 두 개의 넓이를 합치시면 너 x제곱이고 너 x제곱이니까 2x제곱이 될 거고, 플러스 그다음에 주거용 지구는 y제곱이 되겠죠, 넓이가. 그래서 얘네들을 더한 것이 150이란 얘기고, 자, 그 다음에 도로의 길이의 합. 여기서 도로는 얘네들을 말하는 거죠, 그쵸? 이런 놈들. 그러니까 얘네들의 둘레의 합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업용 지구 둘레가 지금 4x, 얘도 4x, 얘 4y잖아. 다 더해주면 8x 더하기 4y가 도로의 길이가 될 거고, 얘가 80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얘는 약분해 볼 수 있겠다. 4로 나누면 2x 플러스 y가 20이 되는 거죠. 이런 식 하나, 이런 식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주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밑으로 내려보겠습니다. 그런데 위의 조건을 만족하는 주거용 지구의 넓이를 A라고 했을 때 이 A 값을 구하는 것이 목적이고, 상업용 지구의 넓이가 주거용 지구의 넓이보다 작대. 그러니까 상업용 지구의 넓이라는 것은 x제곱이잖아. 얘가 주거용 지구의 넓이 y제곱보다는 작다. 근데 x, y 양수죠, 둘 다. 그러니까 x가 일단 y보다 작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개 가지고 하는 겁니다. 이놈, 이놈, 이놈. 자, 얘네들을 연립하시면 되죠. 결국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주거용 지구의 넓이기 때문에 y제곱을 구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자, 어떻게 연립을 할 거냐면 얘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y는 20-2x. 그래서 y 대신에 집어넣어 줄 거야. 그러면 2x제곱에, 자, 얘를 제곱해야 되죠. y제곱이니까 제곱하면 4x제곱 마이너스 80x 플러스 400. 너가 150이 나와야 되고, 6x제곱 마이너스 80x 그 다음 플러스 250이 0이 될 겁니다. 2로 나눠보면 3x제곱 마이너스 40x 플러스 125가 되겠죠. 자, 얘가 인수분해가 됩니까? 3하고 1, 25하고 5 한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주시면 인수분해가 되죠. 그래서 x값이 3분의 25 또는 x값이 5가 나올 겁니다. 자, 만약에 x가 3분의 25다. 그러면 그때의 y값은 뭐가 되는 거야? 여기다가 집어넣어 보시면 되죠. 이 식에다가.
3분의 25를 집어넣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3분의 50을 빼야 되잖아. 그러니까 3분의 10이 될 거고, 자, x가 만약에 5면 y 값이 10이 되겠죠. 근데 문제에서 x가 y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없겠죠. x가 더 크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나는 그때 y제곱을 구하는 게 목적이라고? 그러니까 정답은 뭐야? 얘를 제곱해서 100이 정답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